마이크 좀 큰가요? 괜찮아요? 네. 서주세요, 나와서. 자, 우선 인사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안녕하세요 하면서 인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좀 큰 소리로 하자, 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네. 오늘이 수요일이었죠? 네, 수요일 그냥 평범한 평일인데 생각보다 되게 많은 분들이 모여 계셔서 살짝 당황했어요. 근데 기분 좋게 열심히 한번 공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아큐아라는 팀이고요. 예, 원래 멤버가 이게 전부는 아니고 한 6명 정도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좀 시간이 가능한 인원만 나와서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리가 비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완성도도 떨어져 보일 수 있고, 하지만 그냥 즐겁게 여러분들이랑 약간 놀려고 온 거니까 즐겁게 공연 보시고 놀다가 간다는 생각하시면서 즐겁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첫 곡 바로 보여드리면서 공연 시작하도록 할게요.